Welcome to 야구월드 야롤롤로. 안녕하세요, 피케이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인스타 디엠, 카카오톡으로 아니 블라썸 배팅센터에 이렇게 글러브가 많은데 왜 소개를 안 시켜주냐 그렇게 말씀을 하셔갖고 제가 이제 블라썸 배팅센터에서 글러브 레어템 하나하나 꺼내갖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그 첫 번째 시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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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야구월드 피케이 하면 미즈노가 연상되시지 않습니까? 네, 미즈노. 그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야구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sakamoto hayato. 미즈노를 대표하는 내야수죠. 그 sakamoto hayato 글러브를 직접 꺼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여기에 있습니다. Wow. Unbelievable! <laughs> 한번 꺼내볼까요? sakamoto hayato 글러브고요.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와우. 이야! 부들부들부들. 와, 가볍다. 자, sakamoto hayato. 하야토 자수 육 딱 돼있죠. 요미우리자이언츠. 이천십육 년 구월 For Professional. 저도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 제품 어떻게 구했냐고요? 진짜 되게 웃긴 사연입니다. 은퇴하신 한화이글스 송광민 선수께서 저한테 선물로 그냥 딱 주셨어요. 대박. 이거 진짜 sakamoto hayato 실사 제품이거든요. 송광민 선수가 이천십육 년에 전지훈련 가셨을 때 글러브끼리 맞바꿨다고 해요. 와우. 그 글러브를 저한테 주신 거죠. 어, 진짜 엄청나게 신기합니다. 그 선수가 꼈던 거를 제가 직접 끼고 한번 캐치볼 헌고 받아보고 어떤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와우. 송광민 선수가 얘기하기로는 뭐 집에 가보로 자기가 소장하려고 했는데 제가 쫄르다 보니까 아 너무 너무 사랑해요 송광민 선수. 캐치볼. 근데 가볍다 진짜.
가죽이 진짜 촉촉한 게 되게 가벼워요. 자! 어우, 이거는 진짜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글러브는 값어치가 상당히 있는 거죠. 저도 신기해요. 이런 글러브를 제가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송광민 선수가 전지훈련을 가갖고 유명한 포수 있잖아요. 아빠.
아베요?
아, 아베, 아베. 네, 아베 선수하고 같이 있었는데 송광민 선수가 사카모토 하야토를 알아보고 글러브 받고 싶다고, 그래서 받은 거를 저한테 와 준 거죠. 그러니까 거의 전부를 다 준 거예요, 저한테. 자, 사카모토 글러브를 끼고 제가 한번 사카모토 빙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즈노에서 딱 이런 자수 아무나 안 해주잖아요. 딱 하야토 자수가 있다는 거 자체만으로도 값어치가 엄청나게 생생하죠. 와, 착착 살짝 붙는다. 착착 붙어 공이. 어, 와, 사카모토 패턴은 좀 넓은 것 같아요. 일반 기본적인 미즈노 글러브보다 패턴은 조금 살짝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작아. 작아. 어. 자, 이번에는 포포도 받아봤고 한번 빠른 캐치로 사카모토 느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느낌 나요? 사카모토 느낌? 멘트 안 하세요, 멘트?
아!
멘트, 멘트!
와우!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자, 보셨죠? 여러분들, 미즈노 포프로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고 싶은 그런 글러브예요. 네, 하나도 안 힘들고요, 저는.
지랄하고 자빠졌네.
와, 글러브 진짜 착착 감기네요. 너무 좋네요. 그냥 기분 자체가 끼면서 좋아요. 자, 이렇게 미즈노 포프로 sakamoto hayato 제품, 실사 제품이죠, 여러분. 아, 직접 한번 써봤는데 큐브 안에 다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가보시죠. 다시 제자리로. 잘가. 자, 다시 영영 빛을 못 볼 수 있게 큐브로. 잘했어.
자, 이렇게 sakamoto hayato 실사 제품을 한번 꺼내서 촬영해봤고요. 앞으로 저희 블라썸 배팅센터에서 많은 글러브들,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해하시는 글러브 하나하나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더 발전한 야구월드 컨텐츠, 야구월드 유튜브 채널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